3장 앞부분에서는 위로부터 난 지혜와 아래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세상 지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속해서 그 지혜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뇨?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나는 것이 아니냐. 정욕 때문에 싸움과 다툼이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욕을 가지고 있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하는 겁니다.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병든 욕심 또는 타락한 욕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욕이라는 것은 자기만 높아지려는 마음이고, 자기만 잘 되려는 마음이고, 또 자기만 행복해지려고 하는 마음, 바로 그것이 정욕입니다. 이 정욕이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우리가 이 구약으로 창세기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2장 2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2장 25절 시작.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을 때 아담과 하와를 그 벌거벗은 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서 그들의 삶은 벌거벗은 삶이었습니다. 이 벌거벗었다는 것은 뭐냐면 그들은 굉장히 결핍된 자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부족한 자, 아무것도 없는 자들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부끄러워 아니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결핍 상태에 있었고 부족한 상태에 있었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충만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은 에덴 동산의 고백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부족한 자, 연약한 자, 아무것도 없는 자로 만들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했던 그들은 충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채워지는 존재였다. 그래서 비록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그들은 항상 행복했다.
만족했다, 충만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타락하게 됩니다. 창세기 3장 7절 보십시다. 3장 7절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눈이 밝아졌습니다. 타락한 다음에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 결핍된 존재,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를 써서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했는데 채운 상태가 뭐였냐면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겨우 치마를 한, 겨우 중요한 부분을 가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가진 것으로 애를 썼지만 부족한 상태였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사람의 이제 어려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창조된 겁니다. 100이 필요한데 사람이 가진 것은 10밖에 없어요. 100개가 필요한데 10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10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전에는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90이라고 하는 것을 복으로 받아서 100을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충만한 삶을 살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고 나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자원을 받아서 충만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우리의 힘으로 90을 채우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거예요. 이게 타락이에요. 타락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90을 채워주셔야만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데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가 이제 하나님 노릇하겠습니다. 내가 스스로 90 채워서 나는 충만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선포한 거예요. 이게 타락이에요. 어떻게 채웠냐면 모두 다 보니까 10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저 사람에 있는 10개를 빼앗아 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게 정욕이에요. 정욕이에요. 아, 저 사람으로부터 10개 빼어서 오고 저기서부터 10개 빼어서 오고, 그래서 내가 점점 더 많아져서 저 사람은 어떻게 되더라도 저 사람은 슬퍼하고 저 사람은 괴로워하고 저 사람 추워하고 저 사람은 굶더라도 괜찮아. 내가 100개가 채워져야 돼. 그래서 내 100개를 채우기 위해서 그때부터는 욕심을 부려서 싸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다투면서 경쟁하면서 내놔. 이게 타락한 세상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욕을 가지고 사는 동안은 싸움과 다툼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싸움과 다툼이 이 세상에서 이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 왔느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쫓아온 것 아니냐? 너희들이 하나님 떠나서 스스로 힘으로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을 빼앗아서, 우리 빌립보서 하면서 배웠어요. 그 어떤 삶이라고요? 에로스적 삶이라고 그랬죠. 두 가지의 삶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가페의 삶이 있고 에로스의 삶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가페는 베풀어 주면서 충만해지는 것이고, 에로스는 빼앗아 가면서도 부족한 삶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우리를 채울 수가 없고, 또 이 정욕을 가진 이 세상에서는 싸움과 다툼이 끊어질 길 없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원리예요. 사람들은요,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욕심을 부려서 더, 더, 더 그렇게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는 경쟁밖에 없고요, 싸움과 다툼이 가득 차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채우는 것은 여기 3장 21절에 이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3장 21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가죽옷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아무리 애를 쓰더라도 우리가 하는 노력은 그냥 무화과나무 잎 몇 장 얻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치마 만들어서 그냥 겨우 가리는, 우리가 충만함은커녕 따뜻함을 누리기는커녕 겨우겨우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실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욕은 해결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충만한 삶을 살 때 욕심을 부려서는 절대로 절대로 채워질 수 없고, 그것은 그냥 무화과나무 잎을 겨우 하나 만들어 가는 건데, 그건 햇빛이 조금 비치고 잎을 좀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에 금방 시들어 버려서 그것으로는 우리를 채울 수 없는 방법이 정욕이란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내가 욕심 부려야 돼. 어떻게든 내가 하나님 노릇해야 돼. 내가 다른 사람 거 빼앗아서라도 나는 살아내야 돼. 그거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죽옷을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죽옷을 주실 때 그 가죽옷으로만 우리가 따뜻함도 누릴 수 있고 만족도 누릴 수 있고 거기에서 충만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욕은, 욕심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2절 보십시다.
2절 시작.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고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자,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고 시기해도 능히 취하지 못하는데 그럼에도 너희들 계속 다투고 싸우고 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는 구하지 아니함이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싸워서 빼앗으면, 탈취하면 우리는 채워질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살인하고 시기하면서까지 해서 채우는데도 채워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얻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야, 구하면 된다. 자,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 이제 내가 원하는 거 주십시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라는 뜻은 뭐냐면 너희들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구한다는 얘기는 먼저 구하기 전에 그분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자, 여기 야고보서 1장 17절 읽어봅시다. 시작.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좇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자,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은 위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저 보세요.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은 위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 내가 돈이 필요하구나. 하나님 돈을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직장이 필요합니다. 직장 주십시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이런 거죠. 여러분, 아합 왕이 그 이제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이 왕궁 근처에 있었습니다. 아마 굉장히 성실했던 것 같습니다. 그 포도밭이 굉장히 열매도 잘 맺히고 아주 기름진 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나봇에게 가서 야, 포도원 내가 다른 데 더 좋은 데 줄 테니까, 더 큰 땅 줄 테니까 그거 나에게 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봇이 하나님이 함부로 땅을 사고 팔고 바꾸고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조상부터 내려왔으니까 이것은 내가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됩니다. 왕이라도 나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이 굉장히 염려하고 걱정하고 밥도 못 먹고, 그리고 그걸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아주 굉장히 낙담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와서 왜 그러느냐, 그거 당신 왕인데 그거 하나 못 가지냐, 걱정하지 마라 그러더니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나봇이 하나님을 못 오겠다고 그래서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가졌어요. 자, 가졌죠. 자기 원하는 것을 가졌어요. 그러면 진짜로 가진 거예요? 진짜로 가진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부터 오해를 해요. 자, 죽였으니까 내 거 됐으니까 결국 욕심부려서 얻은 거 아니냐? 내가 원하는 거 가진 거 아니냐? 못 가졌어요. 못 가졌어요. 왜 저 포도원을 갖고 싶어 했습니까? 저 포도원으로 말미암아 그 왕궁 근처에서 그걸 다니면서 이 포도원을 통해서, 이 풍성함을 통해서 거기서 깊은 만족과 기쁨을 얻고 싶어 했단 말이에요. 사실은 포도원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 포도원을 통해서 얻고 싶은 만족과 기쁨, 그걸 원했는데 죽이고 빼앗은 다음에 그 만족이 있겠느냐 이런 거예요. 욕심을 부리면 우리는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못 얻어요. 정말로 기뻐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말 깊은 만족과 충만함을 얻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제 어떤 여자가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게 생기고 예쁘게 생기고 그래서 이 총각이 저 여자랑 어떻게 결혼하고 싶다 그런데 저 여자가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가서 어떡합니까? 보쌈을 해왔어요. 보쌈을. 그 보재기로 뒤집어 씌워가지고 자로 뒤집어 씌워서 사서 나랑 삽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여자가 살게 되었어요. 자, 그 여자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 여자 자체가 목적이었을까요? 아니죠. 그 여자를 통해서 가정을 꾸리고 거기서 기쁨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화목한 삶을 살고 싶었는데 여자가 억지로 왔으니까 그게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밧세바를 얻었지요. 힘으로 얻었어요. 우리아를 죽였어요. 내 걸로 만들었어요. 그럼 그 밧세바를 통해서 진정한 깊은 만족과 기쁨이 있었겠느냐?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너희들이 살인하고 시기해도 능히 취하지 못한다. 너희들은 그것을 취했다고 생각하지만 진짜로 너희들이 원했던 것은 그게 아닌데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깊은 만족과 충만함과 그 기쁨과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예를 들어서 돈이 있어야 되겠다. 돈을 우리들이 싸워서 얻었습니다. 자, 돈이 생겼어. 엄청난 10억이란 돈이 생겼어. 자, 이제는 이 10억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는 행복하고 편하게 살 거야. 돈은 왔는데 행복이 같이 왔어요? 만족이 같이 왔어요? 안전함이 같이 왔어요? 아니요. 어쩌면 그것 때문에 더 불안하고 두렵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필요한 것은 누가 준다? 온전한 선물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께 마음대로 구해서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자, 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강청하면 줄 겁니다. 주님 주세요, 주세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이 저에게 깊은 만족을 주세요 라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라는 것은요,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구하지 아니하며 너희들이 필요한 돈 구해라, 직장 구해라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온전한 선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에덴 동산에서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주신 분이었기 때문에 그분이 있어서 먹을 것도 있고 그분이 있어서 안전함도 있고 그분이 있어서 원수로부터 우리를 보호함을 받고 그분 때문에 다 있었기 때문에 그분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네가 원하는 거 마음대로 구해라. 그냥 기도 제목 써놓고 필요한 거 첫째, 둘째, 셋째 하나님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구하면 그 안에 다 있다는 얘기예요. 다 있어요. 하나님 구하면. 우리에게 진짜로 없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욕심 부려서 하나님 돈 좀 주세요. 제발 돈 좀 주세요. 돈이 없어서 죽겠어요. 너는 지금 돈이 없는 게 아니다. 너에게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으면 다 있는 거고 하나님이 없으면 다 없는 거예요. 자, 우리 3절 읽어봅시다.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이제부터 원리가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원리로 삼아야 돼요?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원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부터 구할 것은 하나만 구하라는 거야. 하나. 하나. 무엇을 구래요? 하나님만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나머지는 다 준다. 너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 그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다. 그분이 있으면 다 있다는 거죠. 이게 원리예요. 원리예요. 그래서 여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만 절대 선이에요. 그분에게 맞으면 선이고 그분에게 맞지 않으면 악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그분을 기준으로 삼아서 그분이 기뻐하는 것만 구하라는 거예요. 그분이 기뻐하는 것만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점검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그것만 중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일을 할 때, 모든 아침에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우리가 모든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냐? 하나님이 영광이 되는 거냐? 그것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것만 해요. 어떤 것도 내 이익, 내 욕심을 채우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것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좋아. 이렇게 하면 내가 기뻐. 이렇게 하면 우리의 이익이 돼. 그건 다 뭐예요? 그건 간음하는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우상숭배예요. 우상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모든 것은 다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는 뭐냐면 나를 기쁘게 하는 겁니다. 내가 필요해서 하는 겁니다. 내가 원해서 하는 겁니다. 그게 우상숭배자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느냐? 하여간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요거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럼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거기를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거만 하면 거기에 뭐가 온다? 거기에부터 만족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 일을 하셨어요? 왜 거기를 가셨어요? 내가 좋아서 갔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거기 갔어요? 왜 그 일을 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했어요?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걸 했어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하나라 주셨다면 우상숭배예요. 내가 그 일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얻었어도 나에게는 충만함은 없는 거예요. 충만함이 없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4절 보십시다. 4절 시작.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자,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자, 여기 세상과 벗이 되었다. 세상과 벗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이 고대 사회에서 벗, 친구라고 할 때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냥 친구니까 우리 서로 얘기하고 밥 먹고 이런 관계가 아니에요. 여기 친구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공통의 가치관과 충성의 대상을 지닌 사람들 사이에 평생에 걸친 협정이에요. 우리 친구합시다. 그럴 때는 자, 그러면 당신과 나는 동일한 가치관을 가지고 동일한 충성의 대상을 갖는 겁니다. 자, 일평생 그렇게 살기로 작정합시다 할 때 벗이 된다는 말이에요. 세상과 벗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그들과 동일한 가치관과 동일한 충성의 대상이에요. 그게 같은 사람을 벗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너희들이 지금 세상과 벗됐지. 그 당시에 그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벗이 되어서 그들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똑같은 충성의 대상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의 원수라는 거예요. 세상과 벗이 되어서 그들과 함께 한 무리가 되어서 어떤 일을 함께 의논해 나가면서 해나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너는 my enemy라고 얘기해요. 넌 나의 대적이야. 난 너의 원수야. 너는 나의 원수가 되었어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세상적 가치관. 이 세상적 가치관은 뭡니까? 세상의 가치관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을 나도 가치 있게 여긴다면 하나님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나의 가치로 여기지 아니하고 세상이 가치로 여기는 것을 가치로 여긴다면 세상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수라는 거예요.
자, 세상에서는 어떤 사람을 가치 있다고 합니까? 어떤 사람을 대단하다고 합니까? 첫째는 돈이 많은 사람이겠죠. 경제적으로 아주 굉장히 어떤 기업체 회장이나 사장으로서 아주 아주 이 경제적 리더라면 가치 있는 사람이겠죠. 어떤 정치적 위치, 어떤 자리, 그런 자리에 높은 사람이 있으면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하겠죠. 평범한 사람하고는 다르다고 여기겠죠. 어떤 큰 일을 해냈어요. 그럼 그런 사람을 또 가치 있게 여기겠죠. 그런데 그것과 하나님이 말하는 가치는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가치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만든 모든 사람들은 다 이유를 여하를 막론하고 다 가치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를 예수님처럼 여기지 아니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매달아서 물속에 들어가라고 할 만큼 하나님은 영혼 자체 가치를 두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치관으로 많이 가져야 돼. 가져야 세상에선 대우받아. 높아져야 돼. 뭔가를 성취해야 돼. 그래서 내가 가치를 느낀다면 세상적 가치관이죠. 그게 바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거예요. 이런 가치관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원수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충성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어떤 하나님 외 다른 것을 충성의 대상으로 삼는다면 하나님의 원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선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벗이 될 건지 세상의 벗이 될 것인지를 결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벗된 자를 여기서는 간음하는 여자라고 부르셔서 하나님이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세상에 벗이 되는 길이 있고 하나님의 벗이 되는 길이 있어요. 세상에 벗이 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벗이 되는 것은 세상에서 원수가 되는 거예요. 비방을 받게 될 것이에요. 어떤 길을 갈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것을 너희들이 결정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정욕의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하나님을 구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게 진정한 하늘의 지혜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하면서 살아갑니다. 신앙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선택하지 않은 것을 과감하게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선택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선택할 수가 없어요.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오늘 무엇을 선택하셨어요? 어떤 길을 걸어가셨어요? 하나님의 원수된 길을 걸어가셨어요?
아니면 하나님의 벗이 되는 그 길을 걸어갔냐 하는 것입니다. 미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 확실한 게 있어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벗으로 삼아서 하나님만 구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채워주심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벌거벗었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했을 때 벌거벗은 줄 모르면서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하는 충만함과 그 만족이란 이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심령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셔요. 오늘 왜 이렇게 바빴어요? 왜 이렇게 피곤했어요? 무엇 때문에? 무엇과 친구 되려고 정신없이 쏘다녔습니까? 잠깐 서서 점검하셔요. 내가 하나님을 구했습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 동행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아무것도 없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곧 채워주세요. 곧 다 채워주세요. 뭐 다 채워주세요. 그게 성경 이야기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했던 사람은 다 채워주셨다. 그를 넉넉히 보호하셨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면 당신의 가진 것은 곧 뿌리가 뽑히게 될 거예요. 오늘 새벽에 생각했던 것처럼 뿌리가 뽑히는 거예요. 어제 생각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 어떤 나무요? 푸른 감람나무 같은 거예요. 감람나무는요, 1000년 동안 열매를 맺히는 나무예요. 1000년 동안. 여러분, 잠깐 얻어진 것은 곧 하나님이 이 땅에 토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저 사람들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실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진짜 행복한 사람은 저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벗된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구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진짜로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